안녕하세요. 배우 김강우입니다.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저는 끝에 반전이 굉장히 놀라웠고, 이렇게 결말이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의 다른 결말이 나와서 좀 놀랐습니다. 굉장히 재밌었고, 저도 카톨릭 신자라 그런지 굉장히 감정이입도 잘 되고, 또 진짜 교황님이 저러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인간적인 고뇌도 있으실 것 같고, 그냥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추천합니다. 이게 교황은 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이하나입니다. 네, 우리에게 교황이 있다라는 영화 지금 막 보고 나왔는데요. 제가 예상했던 그 내용과 많이 다른 부분도 있었고, 또 기대 이상이었던 부분도 있었고, 여튼저튼 참 눈물이 났어요. 영화 내용 중에 두려움과 떨림이라는 대사가 나오는데, 저는 이 영화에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정말 비현실적인 삶을 사실 것 같았던 그 교황님께서 얼마나 매력적이고 또 사랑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또 얼마나 겸손하신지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이 반성하고 또 배우게 됐어요. 우리가 생각하는 두려움과 떨림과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이 무엇인지 보시고 또 많은 교훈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배우 윤동환입니다. 우리에게 교황은 있다. 난니 모레티 영화 정말 잘 봤습니다. 제가 난니 모레티의 팬인데요. 사실 영화 본 건 처음입니다. 제가 난니 모레티를 만나게 된 건 그 책을 통해서 만났고요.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정말 정말 훌륭한 감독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 영화를 보기를 계속 고대하고 있었는데 최초로 이런 좋은 영화를 보게 돼서 저는 너무나 즐거웠습니다. 이 영화는 코미디로서 풍자적이고 내용도 풍부하고 그래서 이런 영화들이 되도록 많은 관객들이 봤으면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. 예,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예.
Ricordiamoci che il Papa è il primo servo del Signore.
Melvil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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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lville.
Habemus Papam!
Non ce la faccio.
E che lavoro fa?
Faccio l'attore.